자, 요 문제에서 최고차항이 1인 3차함수지, fx가.
네.
Fx는 요렇게 가더란 말이야, 그치?
네.
Gx는 1차함수죠? 만약 1차함수가 이렇게 됐어요, 그죠? 됐니? 그럼 요렇게 fx-gx는 여기에서는 x축이 어디 있든 간에 이렇게 와서 요렇게 같아지는 점 요렇게 써서, 맞지? Fx식이 양수니까 요렇게 써준다는 거 아니야. 됐어? 그럼 요렇게 써주고 어떻게 돼? 절대값을 씌우면 어떻게 됩니까? 요 밑에 내려온 요 녀석을 요렇게 접어 올리지, 요렇게.
네.
그래서 요렇게 나오겠지? 1보다 작을 때는 요렇게 되고, 1보다 클 때는 그냥 두 녀석 더 해란 소리지.
네.
됐어?
네.
자, 근데 여기에서 가장 큰 힌트가 뭐겠니? 요 말이야. F0은 0이다. 그래서. <laughs> 그리고 얘는 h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지.
네.
돼? 근데 만약에 요거 봅시다. F0이 0이면 fx가 이렇게 가면 됐어요? 요 녀석이 어떻게 된다고?
H0이 0이에요.
요게 0에서 맞잖아. 요게 지금 1보다 작을 때가 0이지.
네.
요 두 녀석이 이렇게 만난단 말이에요. 요런 식으로.
네.
됐어?
네.
요런 식으로 만날 수 있고, 여기서 만나는데 이런 식으로도 갈 수가 있겠지.
네.
됐어? 그럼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방금 뺐지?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와서 뺐는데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접어 올릴 거 아니야. 얘가 0이지.
네.
돼요, 안 돼요?
네.
그럼 요 양옆에 요게 같니 다르니?
달라요.
접선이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미분 불가능하겠지.
음.
됐어? 일단 요거 보고 정해야 돼요, 일단. 자, 요까지 이해됐어?
네.
그럼 어떻게 돼?
접해요.
요게 0에서, 그치? 같아야 되지. 자, 따라왔어요? 됐지? 요걸로 보자. 그러면 이제 어떤 조건이 있니? 1보다 클 때 작을 때 요렇게 되지. 뭐 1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한 2쯤 된다고 봅시다. 그치? 자, 맞아요?
네.
그러면 이제 요게 fx식을 또 요거 보자. 요 두 녀석을 한번 보자.
요게 일단 미분 가능하면 연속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돼?
네.
절대값 fx 마이너스 gx라는 녀석이 있고, 맞니? Fx gx라는 녀석이 있는데, 여기다가 1 넣고 1 넣으면 같아져야 돼. f1 빼기 g1 맞지? 얘랑 절대값이랑 f1 플러스 g1 요게 같아야 돼. 에이, 요건 절대값이 나오면 안 되지. 돼?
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게 할 수 있겠지. 맞잖아. 얘랑 지금 같아야 되잖아. 뭘 이용해서 연속.
네.
맞지? 또 요거 미분하자. 절대값 f-1 미분해서 1 넣는 거지. g-1 됐어, 안 됐어? 또 요건 절대값이 아니지. 지금 미분 가능 가져갑니다. 요거 뭐냐? f-1 더하기 g-1 이렇게 되겠지. <clears throat> 지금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갔단 말이야. 근데 요런 식으로 가도 뭐 큰 상관은 있나? 요게 0이면 어떻게 되지?
되지 않을까요?
이쪽이니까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어차피 양수니까.
아니야, 요거 안 돼. 왜냐면 요걸 밑으로 내리잖아? 요렇게 내리지?
아, 네.
언젠가는 3차식이 따라 붙는단 말이야. 그럼 요쪽에서 접 올리기 때문에 미분 불가능한 점이 생겨. 그래서 무조건 요게 0이야, 알겠지? 이해돼? 됐지, 됐지?
네.
그리고 물론 이런 굴곡이 안 일어날 수도 있어. 그냥 이렇게 해서 3차식이 이렇게 갈 수도 있단 말이야. 요거는 맞잖아. 이렇게 해서 그냥 완전 세제곱 형태로 갈 수도 있어요.
그쵸.
응? 근데 요거 보자. 그냥 1이 이쯤 있다고 봅시다. x가 1. 돼, 안 돼?
돼요.
그럼 요 녀석, 요 녀석, 얘는 항상 똑같이 우리가 gx를 mx 플러스 n이라고 봅시다. 그럼 얘는 항상 똑같이 m이겠지.
네.
얘도 m이 되겠지.
네.
절대값이니까.
네.
그럼 요거 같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얘는 똑같아야 된단 말이야.
F 다시 0.
얘가 0 되는 수밖에 없잖아. 얘가 0.
네.
안 돼?
돼요.
자, 이해 가지? 미분 가능으로. 그럼 얘가 뭐라고?
1.
얘가 x는 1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어요?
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둘 수 있는 게 뭐니? 요 식이 fx식이겠지?
네.
자, fx는 어떻게 돼요? fx는 최고차항 1이냐?
네. 아, 네.
됐어?
네.
아, 참, 요거 한번 보자. 요것도 마찬가지야. 자, 여기에서 한번 보자. 이제 요걸로 이용해서 뭘 알아냈지? 요 녀석이 0이 된다는 거 알아냈지?
네.
근데 아까 이제 요거 연속으로도 한번 봅시다. 요 녀석은 똑같은 값을 가지고 있겠죠, 그죠?
네.
근데 요거 보자. 얘가 지금 아까 이렇게 가면, 쌤, 얘가 1이 0이 되면 안 돼요, 이 말이지.
네.
1이 0이 돼버리면 요 점에서 어떻게 된다고?
통과.
미분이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했잖아, 아까 얘기해서.
네.
그래서 요렇게 오면 안 돼. 돼?
네.
그러면 얘가 똑같은 값을 가지고 있고, 맞지?
네.
그럼 얘가 0이 돼야 돼. 얘가 0. 돼?
네.
똑같은 값, 마이너스에서 절대값하면 똑같아지니까. 그지? 요거 미분, 요거 때문에 그래. 미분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통과하면 안 돼요.
네.
얘가 0 돼도 안 돼요. 그죠?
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지? F1이 0이고, 맞지?
네.
F-1도 0이다. 요런 식을 구해낼 수 있죠?
네.
그럼 요 최고차항이 얼마예요, 지금? 1이니까 여기 x축이 요렇게 오겠다. 따라왔어?
네.
그럼 fx는 어떻게 되니? X, 맞지? 마이너스 1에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제 x 식 하나는 모르니까 더하기 b 이런 식으로 되겠지. 됐니?
네.
또 이제 봅시다. 그럼 gx가 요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한번 봅시다. 이제 여기서는 뭐 별로 이제 할 게 없죠? 네? 이제 안 이용한 게 요거죠. h2가 얼마라고?
5.
h2가 5니까 h2는 여기 있지?
네.
f2 더하기 g2가 얼마라고? 5 요렇게 되겠지? 요 식이 하나 나타날 거고, 지금 여기서 fx 0 넣으니까 f0이랑 얼마라고?
G0이랑은 같아진다는 걸 알겠지?
네.
요거. 또 여기서 기울기가 같겠지? F-0이랑 G-0이랑도 같아지겠지?
음.
됐어? 또 요거 말은 뭐니? 2니까 요거 F, 했지? 그러면 이제 한번 해봅시다. 뭐부터 넣을까? 요거 넣을까? 요거?
네.
요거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요거 쭉 지운다.
네.
F0이 얼마예요? 여기 0 넣으니까 B 이렇게 되지?
네.
G0은 얼마야?
N.
N 이렇게 나오네. 자, 요거 미분하자. F-x는 2x-1 맞지? X 더하기 B 더하기 x-1의 제곱 이렇게 되지?
네.
여기에다가 0 넣어.
마이너스 2b요.
0 넣으니까 마이너스 2b
플러스 1.
플러스 1, 얘는 얼마니?
0.
아니지, G-0인데 n이 나와야 되겠지.
아, N.
따라왔어?
네.
또 이제 요거 여기다 2 넣자. 아, 귀찮아. <clears throat> 여기다 2 넣으니까 1 되지? 2 곱하기 1, 2 더하기 b 더하기 1 이렇게 되니?
네. 네.
얘가 얼마니?
2b.
4 더하기 2b 맞지?
네.
더하기 1이니?
네.
얘는 여기다, 더하기 여기다가 2를 넣어.
2n.
2n 더하기 n 이렇게 되니?
네.
얘가 5 이렇게 나오니?
네.
<clears throat> 자, 이제 연립만 하면 끝나겠지?
와.
미지수 3개. 자, b에다가 n 넣어. 여기다 n 넣어, n.
그냥 N이랑 M을 다 하나씩 정리돼 있는데 그거 그냥 위에다 두면 되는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들었다. 아, 맞다.
N이랑
자, 요거 한번 계산해 봅시다. 뭐 어떻게 하자고?
N이랑 M 자리에 그냥 B를 대입해서.
그러니까 요거 b에다가 n 넣으면 되잖아.
근데 그냥 맨 위에 식에다가
B만 mn 다 구해야 되는데 뭐.
M은 다 B로 갈아 씹어서 그게 제일 빨리 걸요?
그렇게 할까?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다가 4, 여기 5 없어지네? 그냥?
네.
5 없어지고 2b 맞지?
네.
더하기 여기다 m 하니까 마이너스 4b 더하기 2 이렇게 돼?
네.
더하기 b는 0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요거 계산해봐. 얼마야?
B는 2요.
어?
B가 2 나오죠.
야, 이거 잘못했다, 이거. 이게 아니라 F2인데 미분한식에다가 넣으면 어떡해? 그지?
그쵸.
요 자리 2 넣으면 얼마야? 1이지.
네.
2 더하기 2 더하기 B지.
네.
아이, 또 동영상 엉망이네. 2 더하기 B, 맞지?
네.
G2, 여기다가 2 넣어. 2m 더하기 n, 요렇게 되지?
네.
얘가 5, 요렇게 되지?
네.
그럼 2 더하기 b 더하기, 여기 2m 하니까 마이너스 4b 더하기 2, 맞지?
네.
더하기 b는 5.
5.
이거 뭐야? 왜 자꾸 산수를 실수해? 요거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b.
그럼 2b 1로 넘길까?
네.
여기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네.
B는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
B는 마이너스 2분의 1, N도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얘는 얼마야?
2요.
응?
2.
M은 2가 나오네?
네.
됐지?
네.
그래서 fx는 어떻게 나와요? x-1의 제곱 맞지?
네.
x-2분의 1 이렇게 된다, 그치?
네.
조금 차이가 있네. 여기서 한 번 더 만나네. 어차피 요 그림 한번 그려보자. 요렇게 돼서 여기 1이지? 여기 2분의 1이지?
네.
돼, 안 돼?
돼요.
그러면 요렇게 와서 요렇게 오는 녀석이네. 돼? 0에서 요렇게 가는 거 아니야.
음.
됐어? 요렇게 접선이 요렇게 가겠지?
네.
뭐 차이 없지, 그지? 똑같지? 얘가 어떻게 가나? 그죠? 요거는 계산 통해서 알아야 돼. gx는 얼마니? 2x 마이너스 2분의 1 요렇게 되지?
네.
네? 아까 mn 같으니까 n은 마이너스 2분의 1 요렇게 되지, 그지?
네.
h4는 어떻게 되니? 1보다 크니까 4가 요거지? F4가 얼마야? 3의 제곱 맞지?
네.
여기다가 4 넣어.
2분의 7.
2분의 7 더하기 맞지?
네.
여기다가 4 넣어. 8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지?
2분의 7. 네.
그럼 이제 2분의 63
63.
62 이렇게 되네.
네.
요거 1 빼줘야지. 얘는 31 더하기 8 이렇게 되니까 39 이렇게 되지.
네.
아, 문제 푸는데 자꾸 뭐 상담 오고 이래가지고 정신이 없다, 야.